네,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2012학년도 교육학 기출문제 15번 문항을 저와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 문항 뭐가 나왔냐면 오스벨의 선행조직자 교수 모형이 나왔어요. 즉 가단계에서 교사가 수행하는 대표적인 교수 활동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즉 오스벨이 제시한 선행조직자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인 거죠. 그래서 15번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오스벨의 유의미학습 이론이 언제든지 임용교육학 시험에 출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출제되지 않았고 오스벨은 그렇게 정말 중요한 이론이기 때문에 다음 시험에 바로 오스벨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오스벨은 정확하게 우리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고 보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은 아직 서술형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지 않기 때문에 출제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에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포인트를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도대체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에서 무엇이 시험에 나올 수 있을까? 그 포인트를 정리해 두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의미 학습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 오스벨의 이론에 따랐을 때 유의미 학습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하나? 첫 번째, 학습 과제가 유의미해야 된다. 즉 학습 과제는 구속성과 실사성을 갖춰야 된다. 두 번째, 관련 정착 의미. 학습자의 내적 인지 구조 안에는 관련 정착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즉 내가 배우게 될 내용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인지 구조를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럼 이 두 개만 있으면 되냐? 아니다. 내가 학습자가 의지적으로 이 두 개, 내가 학습 과제와 관련 정착 의미를 연결시키려고 하는 능동적인 노력의 과정이 필요하다. 즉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정한 포섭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걸 학습 태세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유의미 학습이 완벽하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 이것을 설명하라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우리가 나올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자, 유의미 학습에서 나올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학습 태세와 관련해서 포섭의 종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습 내용이 이렇게 있고 아이들은 이것을 눈으로 이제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지를 할 겁니다. 아이들의 머릿속에는 세모의 인지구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와 세모의 만남을 통해서 인지구조가 네모로 바뀌게 되겠죠. 근데 이 세모라고 하는 거는 이 동그라미에 대한 배경 지식이니까 관련 정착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동그라미는 뭐겠어요? 구속성과 실사성을 갖춘 유의미한 과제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조건과 관련해서 아이가 이걸 그대로 기계적으로 암기한다고 해서 유의미학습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다? 포섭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래서 배워야 될 내용과 내 머릿속에 있는 구조와의 관계를 통해서 일어난 포섭의 종류가 바로 세 가지가 있어요. 종속적 포섭과 상위적 포섭과 대등적 포섭이 있는 거죠. 그래서 종속적 포섭은 내가 이미 머릿속에 이 인지구조를 봤을 때 더 큰 내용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학습하는 내용이 좀 작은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머릿속에 있는 것을 이 내용을 내 머릿속에 있는 게 훨씬 더 상위 개념이고 배우게 된 내용이 하위 개념일 때 일어나는 포섭이고, 근데 반대로 배우게 된 내용이 더 상위 개념이고 내 머릿속에 있는 게 하위 개념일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을 상위적 포섭이라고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 층위가. 그때를 대등적 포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포섭의 종류를 우리가 각각 살펴보는 거, 이게 시험 나올 수 있어요. 특히 나올 수 있는 건 종속적 포섭인데 그 중에서 파생적 포섭과 상관적 포섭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파생적 포섭은 피아제 이론에 따랐을 때 뭐와 같냐면 동화와 같고, 그 다음에 상관적 포섭은 조절과 같습니다. 이 키워드를 물어볼 확률이 좀 높습니다. 포섭의 종류 안에서는. 그리고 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것은 수업의 원리죠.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 이론에 따랐을 때 도대체 이거를 교육에 적용했을 때 어떠한 수업적 방법을 운영을 해야 되냐. 첫 번째, 선행 조직자를 제공해야 된다. 왜? 아까 봤지만 우리 인지구조 안에는 배울 내용과 관련돼서 일정의 배경 지식 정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걸 관련 적자 의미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아예 배울 내용에 대한 지식이 1도 없는 상태라면 학습이 효과적으로 일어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서든지 배울 내용과 관련된 어떤 배경 지식을 일정 부분 머릿속에 시작하기 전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다? 선행조직자의 원리예요. 그래서 아예 없을 때는 설명조직자를 도입하고 어느 정도 있을 때는 비교 조직자를 통해서 내가 배우게 된 내용을 좀 더 인지구조를 굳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선행조직자의 원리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 점진적 분화와 통합조정의 원리, 이 두 가지, 그리고 점진적 분화와 통합조정, 그리고 마지막 요약 정리의 원리. 이렇게 보신 것처럼 오스벨의 유의미학습을 교육적 현장에 적용시켰을 때 수업에 적용할 수 있는 원리, 네 가지 원리들, 이게 시험에 나올 확률이 좀 높겠죠. 그래서 이 오스벨의 이론을 다 설명드린 다음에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왜? 선행조직자의 원리와 관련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15번 문제를 여기까지 다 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 마치기 전에 또 핵심을 제가 설명드리자면, 결국 오스벨과 브루너는 둘 다 인지주의 학파입니다. 인지주의. 학습이라고 한 건 뭐냐면 이전에 행동주의에서는 행동의 변화가 곧 학습이라고 봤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행동을 하고 이 아동에게 어떤 자극을 줬을 때 이게 강화나 벌일 수도 있겠죠. 이 행동이 증가할 수도 있고 행동이 감소할 수도 있겠죠. 어떤 자극을 줬을 때 만약에 행동을 증가시키는 자극이었다면 이 S는 강화가 될 거고, 만약에 초기 행동을 감소시키는 거였다면 이 S는 벌이 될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건 문제 행동이었겠죠. 문제 행동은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목표 행동은 증가시키겠죠. 이건 목표 행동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목표 행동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아이들을 가르쳐 나가는 게 바로 행동주의예요. 이렇게 보는 것처럼 행동주의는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것을 핵심으로 삼고 있어요. 하지만 인지주의는 달라요. 이렇게 행동이 변하지 않더라도 우리 인지구조가 변한 것 자체 안으로서 학습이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 게 인지주의 학자들의 어떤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인간은 뭘 가지고 있으니까? 오감, 5가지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어요. 시각, 촉각, 후각, 촉감, 미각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끊임없이 정보를 뇌 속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받아들인 정보를 바탕으로 나 인지구조, 동그라미였던 인지구조가 별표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행동으로는 드러나지 않더라도 이렇게 머릿속에 인지구조가 변화함으로써 아이들이 학습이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 게 인지주의 학파 이론들이에요. 그런데 오스벨과 브루너의 차이점은 뭐냐면 오스벨은 귀납적으로 가르치자는 거예요. 오스벨은 원리가 있다면 우리 이 철학자들이나 아니면 학자들, 학문 중심 교과서 하는 교수들이 만드는 이 원리를 아이들에게 바로 가르치자는 거예요. 이 원리가 어떤 그 귀납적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지 그걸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원리를 가르쳐 주고 그 원리와 관련된 설명을 함으로써 훨씬 더 뭔가 빠르게 현실적으로 빠르게 실행 가능하게 설명식 방식을 통해서 귀납적으로 학습을 하기 바랬어요. 하지만 브루너는 다릅니다. 원리를 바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원리를 가르치더라도 그 원리가 어떻게 도출되었는지 사례를 분석해서 귀납적으로 이 원리를 가르치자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방식이 좀 달라요. 브루너는 학생이 모든 사례를 탐구해서 원리를 도출하도록 했고, 오스벨은 꼭 그럴 필요는 없다. 설명식을 통해서 이 원리를 이해시키면 된다. 단 이해시킬 때 포섭의 과정을 거쳐서 이해시키면 되는 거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따라서 오스벨이 훨씬 현실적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오스벨의 이론에 따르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그 이론을 내가 생각해보지 않고 그대로 답습하게 되는 문제점을 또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인지주의 학파지만 한 명은 귀납적 방식대로 브루너는, 오스벨은 연역적 방식대로 원리를 먼저 가르치고 설명식을 통해서 그렇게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한 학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따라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스벨의 이론에 따랐을 때 과연 학습이란 게 무엇인지, 그리고 학습의 조건들, 유의미 학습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